그게 이게 이제 코로나 바이- 바이러스가 눈에도 안 보이고 저 강대국 미국이 눈에 보이면은 다 그냥 금방 이겼을 건데 지금 이렇게 어렵게 가고 있는 걸로 보면 이게 쉽게 사그라들 것 같지 않고, 예, 그, 그렇죠.
네. 음. 그렇죠. 예, 예. 갈 건 아니고, 예.
그래서 몇몇 세계 지도자들이 이제 예전에 우리가 누리던 일상으로의 다시 복귀는 없다.
네. 복귀는 없다.
예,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죠.
예. 예. 그 이번에 참 그 정말 그 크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나라가 선진국이죠.
아, 그렇죠.
그죠? 그래서 코로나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느냐가 예, 가장 큰 모든 그 기준이 될 것 같은데, 예.
맞아요. 세계 기준이죠. 세계 기준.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 별 보시는 분들도 저희 그 온라인 동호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여있는 별하늘지기에도 보면 이제 같이 모여서 이렇게 별 보는 행사를 좀, 행사를 좀 자제해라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도 지금 그 달이 없는 밤이긴 하지만 이렇게 주말이면은 그동안에 보면 별지기들도 많이 나가서 같이 이렇게 별 보고 하는데 이 별 보는 양상을 보면은요, 자기 장비 이렇게 쌓아놓고 그리고 이제, 이제 안시 관측하시는 분들은 이제 서로 이렇게 봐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<laughs> 가가지고 어떻게 보이냐고 뭐 특히 이제 뭔가 뭐 다른 장비를 가져왔다 그러면 이제 봐야 되니까 가가지고 보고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가이드 촬영하시는 분들은 가이드 장비 이제 가이드 촬영하시는 분들 이렇게 막 장비가 복잡해지면 이제 서로 장비를 안 건드리는 게 예의입니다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제 서로 뭔가 이렇게 손이 섞일 염려는 없어요. 그런데 그렇게 해서 장비를 다 세팅을 하고 이제 딱 돌리면 이제 같이 모여서 술을 마시는.
같이 모여서 맥주 한잔 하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거죠.
<laughs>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그런 행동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.
예? 그렇죠.
지금 이제 저희 별, 별지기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그 별 보러 나갔을 때 어떻게 좀 행동을 하는 게 좀 좋을까요?
맞아요. 별지기들에 국한된다기보다는 뭐 질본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는 내용인데요.
네.
그게 이제 생활방역, 생활방역.
네.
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이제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 일단은 손소독, 이게 제일 중요하고, 손소독, 손 씻기, 마스크하기.
네. 네. 그거를 뭐 가져가서 뭐 현재 그 관측지에서도 계속 쓰고, 어, 그렇죠.
어, 그렇죠. 예, 관측지에서도 이제 수시로 하는 거 그렇게 해야 되고, 그리고 어, 비말로 인해서 저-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재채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저런 주의사항들이 있죠.
음. 음.
그거는 꼭 제대로 잘 지켜야 되는 거고, 그렇죠.
네. 마스크를 쓰고 관측을 하는 거죠.
관측을 해야 되겠죠. 예.
네. 네.
그리고 어, 다른 장비, 다른 사람 장비는 안 만지는 게,
아, 예. 예, 만지지 말아야죠.
예, 예, 예.
예.
어, 다른 사람 장비 안 만지는 게,
지금도 사실 다른 사람들 장비를 안 만지겠지만 더더욱, 예, 더더욱 다른 분들의 장비를 만지지 마시고, 그리고 이제,
예. 그리고, 그리고 혹시나 열이 나거나 감기 기운이 있으면 이제 만약에 구월쯤 됐는데 코로나가 다 이제 종식이 됐다고 하더라도 생활방역 수준에서는 감기 기운이 있으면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쉬라 그러거든요.
음. 음. 네. 아, 예. 아, 그러면은 그 앞으로, 앞으로 그러면은 자기가 그, 그러니까 우리 평소에 감기 걸리잖아요.
직장에서도 쉬게 해야 돼요.
그런데 감기 걸리는데 그냥 뭐 해열제를 먹든가 하고 이렇게 나가는데, 그럼 앞으로는, 그러니까 자, 아직 진단은 안 받았지만 감기 기운이 있다. 그러면은 이제 무조건 그 스스로 자가격리식으로.
그렇게 하라고 질본에도 나와 있고, 직장이나 회사, 기업에서도 그거를 협조해라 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네. 그 얘기가 그 얘기군요.
예, 그 얘기, 그 얘기.
그러면은 우리 별 보시는 분들도 몸이 안 좋으시면, 예, 아무리 좋아도, 예, 잠시 좀 쉬시고, 예, 꼭 몸이 좀 완전히 괜찮아진 다음에, 더, 더더군다나 우리 별 보는 거는 여기 밤에 나오면 되게 하드한 작업이잖아요.
그렇죠. 월령이 아무리, 좋아, 아무리 좋아도 나오면 안 됩니다. 그런 건 잘 지켜야 돼요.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이제 별 보시, 그런 분들 많아요. 이제 별 보시고자 하는 그, 그 열정이 너무 큰데, 일 년에 아무리 이렇게 해봐야 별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되거든.
얼마 안 돼요, 진짜.
그러니까 이제 막 아픈 몸을 이끌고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있었는데, 앞으로는, 예, 그러지 않으시는 걸로.
그렇죠. 집에서 아무리 마일리지를 많이 쌓았다 하더라도 할 수 없어요.
네, <laughs> 빨리 아무리 말해도 예, 안 되는 겁니다.
<laughs> 네?
예, 그래서 어차피 뭐 장비를 서로 안 만지는 거는 잘 되는 것 같고, 이제, 이제 그런 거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마스크 착용하는 거, 그리고 그 모든 관측 장비 준비물 중에 하나로 손소독제를 준비를 하자.
음.
예, 그 정도를 우리 별지기들이 해주시면 좋겠다고 우리 박준석 의사 선생님께서, 예, 예.
아, <laughs> 뭐, 네.
말씀, 예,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굉장히 그 기본적인 걸 지키는 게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느낀 거야, 느낀 건데, 기본적인 걸 지키는 게 결국은 최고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.
그렇죠? 우리나라는 기본을 지켰고, 이제 기본을 안 지키는 바로 옆 나라가 지금 뭐, 예, 결국은 난리죠.
큰일 났어요, 저희 지금.
예, 기본을 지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